저희가 이천십사 년도에 처음 개원을 했는데요. 그때도 스마일 수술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지만 지금처럼 많이 시행되고 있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 스마일 라식을 보고 의학적으로 좋을 것 같고 논문 읽어봐도 좋고 제가 해봐도 부작용이 너무 적어서 수술 많이 해보자 라고 해서 온누리 스마일 안과라고 이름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가 이렇게 온누리 스마일 안과라고 스마일이라는 이름을 걸고 했기 때문에 라식, 라섹 많이 하는 안과에서는 스마일 라식 비율이 이십, 삼십 퍼센트 할 때 우리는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했었거든요.
스마일 라식이 원래 짜이스사에서 나왔을 때는 이 밀리미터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로 나와 있는데 하다 보니까 이 밀리미터도 좀 큰 거예요. 조금 더 줄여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했더니 어, 그런 방법은 없다고 했고, 그래서 저희는 기구를 고안해서 특허를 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수술의 질을 생각해서 조금 더 적은 절개의 양으로 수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일 수술도 많이 하고 경험도 많고 하다 보니까 외국 다른 학회에서 논문을 통해서 발표하기도 하고요. 스마일 라식 수술에 대해서는 어디에 내놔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기술은 있다고 자부를 합니다.